자, 현재 리플의 행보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우리가 아는 리플의 공급량이 사실은 착시일 수도 있다는 이야기 들어보셨습니까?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지금 시장에 풀려있는 리플의 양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적고, 이건 말 그대로 하루아침에 가격이 미친 폭등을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현재 우리 리플의 가격을 결정짓는 근본적인 요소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공급과 수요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만약에 이 공급이 우리가 알던 것보다 훨씬 적었다면 어떻게 될까요? 수요는 그대로인데 공급이 줄어든다. 그렇다면 가격은 당연히 하늘로 솟구치게 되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요, 이 리플의 공급량이 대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아무도 몰랐던 그 진실을 제가 시원하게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정중하게 부탁드리면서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리플의 전체 물량 현황을 한번 보시죠. 총 공급량은요, 현재 1000억 개입니다. 이 중에서 현재 시장에 풀린, 즉 유통되고 있는 물량은 590억 개 정도로 알려져 있죠. 자, 그렇다면 59% 정도가 풀려 있고 나머지 41%에 해당하는 물량은 리플의 본사 리플랩스가 꽉 쥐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점은요, 리플은 비트코인처럼 탈중앙화된 코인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건 무슨 말이냐? 반대로 중앙화된 코인이다, 이 말이죠. 그 말은 전체 물량을 리플랩스가 쥐고 있고 여기서 매달 10억 개씩 lock-up을 해제하면서 물량을 풀고 있다는 것이죠. 매달 10억 개씩 lock-up이 해제된 물량 중에서도 2억 개에서 3억 개 정도만 시장에, 특히나 기관들에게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이 590억 개라는 유통량 데이터가 사실은 뻥튀기 된 데이터일 수도 있다는 충격적인 주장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자, 바로 이 사람, 이 금융계의 거물입니다. 블랙스완 캐피탈리스트의 대표 버잔 아자르가 폭탄 발언을 던졌습니다. 리플의 공급량 쇼크는 불가피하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JP모건, 블랙록, 그리고 다른 주요 기관들은요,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들이 벌벌 떨면서 물량을 던지는 동안에 수년 동안 조용히 리플을 싹쓸이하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연준, 스테이블 코인, 토큰화된 자산, RWA, 이 모든 게 다 똑같은 게임의 일부라는 것이죠. 자, 이게 바로 움직이는 디지털 금 그 자체라는 겁니다. 정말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거대 기관들이 개미들의 물량을 탈탈 털어서 자기들 배를 채우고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이에 더해서 이 사람이 바로 한마디를 더 보탰습니다. 에스크로와 기관 보유분을 제외한 리플의 유통 공급량은 실제로는 대부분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적다고 말했습니다. 이거 정말 중요한 얘기인데요. 우리가 아는 유통량에서 에스크로 물량과 기관들이 이미 장기 보유를 위해 싹쓸이해간 물량을 빼고 나면 진짜 시장에 돌아다니는 리플의 양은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겁니다. 자, 그럼 기관들은 도대체 얼마나 리플을 사들인 걸까요? 자, 이 차트를 보시면요. 현재 리플을 100만 개 이상, 그러니까 40억 원어치 이상의 리플을 보유한 고래들의 숫자인데요. 2024년 말에 2,000명 수준이었던 게 지금은 2,700명을 넘어섰습니다.
1년도 안 돼서 무려 35%나 증가했다는 겁니다. 고래들이요, 계속해서 리플을 쓸어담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라는 것이고요. 제가 더 충격적인 것을 보여드리자면요, 바로 미국의 최대 거래소 코인베이스의 리플 보유량 차트입니다. 자, 이거 진짜 말이 안 되는데요. 불과 3개월 전인 6월에 9억 7천만 개였는데 거의 10억 개에 달하던 리플의 물량이 지금은 9,900만 개로 쪼그라들었습니다. 무려 90%가 증발해 버렸다는 것이고요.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명확합니다. 이것은 절대 하락 신호가 아니라는 겁니다. 즉 누군가가, 특히 월가의 거대 기관들이 폭발적인 상승을 준비하기 위해서 코인베이스에 있던 리플 물량을 모조리 자기들 개인 지갑으로 옮기면서 꽁꽁 숨겨놓고 있다는 것입니다. 시장에 팔 물건이 없는데 리플을 사려는 사람들이 줄을 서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가격은 진짜 미친 듯이 폭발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리플의 정답이 나왔습니다. 기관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모든 금융처가 이제 리플을 실전 자산으로 채택하려 하고 있고요. 금융 시스템도 리플 중심으로 재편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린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나올 겁니다. 그럼 뭐 비트코인이고 이더리움이고 다 버린 다음에 리플에 올인하면 되는 것이냐? 절대 아니고요. 여러분들, 기관 자금은요, 절대로 한 종목에만 몰리지 않습니다. 리플이 선두주자라면 이 뒤를 따르는 관련 후속 코인이 반드시 몇 가지 존재합니다. 대표적인 사례로 온도 파이낸스의 온도코인이 있습니다. 온도코인 같은 경우는요, 이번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리플이 없으면 거래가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리플 레저 기반의 실물 자산 토큰 RWA 국채 상품을 출시하였는데요. 그런데 RWA 펀드는 지금 블랙록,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 블랙록이 정말 모든 자금을 총력으로 쏟아붓고 있는 핵심 펀드라는 겁니다. 이 RWA 펀드의 온도코인이 지금 대장을 맡고 있고요. 핵심 종목으로서 블랙록의 가호를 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RWA, 리플, 그리고 블랙록, 이와 같은 연관성 덕분에 온도코인은 상장 대비 1년 만에 무려 4200%의 상승률을 보여주었고요. 여러분들이 10만 원만 투자해서 당장 내일 수억 원을 벌고 싶다면 대장주 리플을 포함하되 바로 이러한 리플 관련 후속 코인들을 몇 가지 담아서 분산 투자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이 기회를 놓치신다면 또다시 다음 상승 사이클인 4년을 기다려야 할지도 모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이런 온도코인 같은 리플 관련 후속 종목들을 찾아서 큰 돈을 벌 수 있는 걸까요? 지금부터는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 단 6개월 10만 원만으로 5억을 만들었던 트레이더가 공개하는 월가의 비밀 노트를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알려드릴 이 방법은 연수익 30억을 찍는 현직 미국 quant 트레이더들과 뉴욕 헤지펀드 이사진들만 내부용으로 사용하는 절대 기밀 매뉴얼입니다. 유튜브나 인터넷에서 검색을 해보아도 자산 운용사들의 보고서에도 심지어 글로벌 금융업계 세미나에도 단 한 줄도 나오지 않는 정보인데요. 이 영상에 투자할 단 몇 분, 그 안에 잡지 못하면 기회는 사라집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10년 동안 비트코인의 연평균 수익률은 S&P 500을 40배가량 앞질른 지 오래입니다. 숫자만 보아도 전통 자산과는 완전히 다른 판이 펼쳐지고 있죠. 당장 올해 1월만 하더라도 미국에서 스팟 비트코인 ETF가 출시되자마자 400억 달러가 넘는 자금이 몰렸고, 지난 2024년 한 해 스테이블 코인 결제액이 27조 달러를 넘기면서 비자와 마스터카드의 연간 처리 액수를 합친 규모를 추월했는데요.
이로써 암호화폐의 고질적인 의문부호였던 코인은 실사용이 없다라는 오래된 편견 또한 사라지면서 이제 코인 시장은 그 어느 때보다도 역대급으로 커져가고 있습니다. 실제로 비트코인이 본격적으로 대중에게 알려진 2017년만 하더라도 이미 단돈 50만 원으로 4개월 만에 1억 원으로 불린 사례가 있었고요. 2022년에는 57만 원만으로 10억을 만든 투자자가 있었으며 작년 2024년에는 소액만으로 15억을 만들어 대박을 낸 공무원의 사례도 있었습니다. 더욱이나 2025년에는 미국의 대통령마저 코인으로 1조 원 가까이 수익을 내면서 현재에도 코인 투자만이 서민과 재벌의 경계를 허무는 유일한 해답이 되었다는 건데요. 단돈 10,000원, 5만 원만 제대로 된 코인에 투자해도 하루 만에 단칸방에서 한강뷰 아파트로 이사갈 수 있다는 말이 이제는 농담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변을 둘러보았을 때 코인 투자로 수억대의 부자가 된 사람들을 찾아보기 어려운 이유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그것은 아직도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같은 이제는 몸집이 너무나도 커져버린 메이저 종목에만 몰리는 군중심리 때문이라는 겁니다. 실제로 2021년 비트코인이 신고점을 갱신했을 때 국내 업비트 거래소 기준 그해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던 코인은 1위 디센트럴랜드가 4000% 상승을 했고요. 2위로는 보라코인이 2385% 상승, 3위의 칠리즈 코인이 2078% 상승을 기록하며 2021년 가장 높은 폭등을 보였던 종목으로 뽑혔습니다. 한마디로 상승장에서의 수익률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이 아니라 바로 위에 세 가지 중소형 종목들이 더 높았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저런 아무도 모르는 폭등 종목은 도대체 어떻게 찾느냐란 말인데, 현재의 코인 투자는 3천만 개가 넘는 코인 종목 중 하나를 무작정 집어드는 게 아니라 오로지 기관 자금 전용 게이트를 통과한 코인만 담아둬야 한다는 겁니다. 즉, 미국의 대형 기관들이 매집하는 주도 섹터와 그 테마를 따라가야 한다는 말인데요. 2021년까지의 암호화폐 시장은 개인 투자자들의 투기판이었다면 2025년의 시장은 기관 자금이 곧 가격인 구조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실제로 기관 참여가 본격화된 현물 비트코인 ETF는 출시 16개월 만에 400억 달러가 넘는 순유입을 기록했고요. 운용 자산만 일경 6천조를 굴리는 세계 최대의 자산 운용사 블랙록은 자사의 비트코인 ETF IBIT를 출시하기 위해 비트코인을 쓸어담기 시작했으며, 그들의 비트코인 보유량은 현재 기준 비트코인의 창시자 사토시 나카모토에 이어 2위를 기록했고 2026년에는 보유량 1위를 전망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비트코인의 가격을 쥐고 흔드는 것은 더 이상 개인 투자자들의 작은 투자금이 아니라 이처럼 대형 기관 블랙록의 자금 운용 방향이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블랙록의 결정 없이는 단 하루라도 가격이 오를 수 없다는 뜻이고요. 자, 그럼 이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남았죠. 이제 코인 시장 대형 기관이 주도한다는 건 알았는데 블랙록 같은 거대 기관이 투자하는 다른 코인과 다른 테마는 무엇이냐는 겁니다. 아시다시피 대형 기관들은 절대로 한 종목, 한 테마에만 자금을 투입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의 핵심 주제이자 2025년 올 한 해 기관들이 가장 치밀하고 거대하게 준비 중인 테마, 바로 실물 자산 토큰화, tokenization, 다른 말로는 RWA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실물 자산 토큰화에 대해 간단히 설명해드리자면 부동산, 장기 국채, 주식 등 비싸고 덩치가 큰 건물이나 가격이 비싼 채권, 주식 같은 무형 자산의 투자 상품을 조각조각 나눠서 코인으로 사고 팔 수 있게 만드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 1억짜리 건물을 통째로 살 수 없다면 이 건물 지분을 아주 얇게 나눠서 10,000원, 심지어는 1,000원 단위의 코인으로 쪼갠 뒤 그 코인을 거래시장에 올려놓는 것이죠. 이렇게 하면 해당 건물 지분에 대해서 24시간 내내 사고 싶을 때 살 수 있고 smart contract가 자동으로 거래도 해주기 때문에 건물에서 나오는 월세 수익이나 이자 또한 내가 산 코인만큼 나눠서 자동으로 내 지갑에 꽂아준다는 겁니다. 게다가 복잡한 중개나 서류 결제를 맡는 과정도 필요 없기 때문에 수수료와 인건비도 제로에 가깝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미국 대형기관이 RWA에 집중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미국의 금리 방향을 결정하는 국채를 팔기 위해서입니다. 현재 미국의 최대 문제는 정부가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 발행하는 국채의 수요가 계속해서 최저치를 찍고 있기 때문입니다. 국채 수요가 줄어들면 국채의 가격이 내려가고요. 국채의 가격이 내려가면 금리 상승으로 이어져서 경제 전반의 부담이 커지는 것이죠. 따라서 금리 인하를 바라는 트럼프 대통령 또한 국채의 판매 부진을 해결할 방법이 필요했기 때문에 SEC 또한 토큰화 채권 주식 전면 지원 의사를 밝히면서 RWA 규제 장벽을 허물 것을 지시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RWA에 막대한 자금을 퍼붓고 있는 곳이 바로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 블랙록입니다. 달러, 국채, 부동산 등을 코인으로 살 수 있는 비들 펀드를 출시하자마자 한 달 만에 자산 가치 2조를 달성하며 200% 상승을 기록했는데 이 비들 펀드에 포함된 코인으로는 이더리움을 시작으로 무려 11억 이상 매수를 하였고요. 이 덕분에 이더리움의 가격도 수직 상승을 기록했었습니다. 뒤이어서 비들 펀드에 포함된 폴리곤이 한 달 만에 102% 급등, 아발란체가 한 달 만에 85% 급등하면서 사상 최고가를 달성했었고요. 앱토스는 무려 보름 만에 440%의 급등을 기록했었습니다. 심지어 가장 최근에 온도코인 또한 블랙록의 비들 펀드에 추가되면서 엄청난 규모의 투자를 받자마자 1년 만에 초기 상장 대비 4200% 이상의 상승률을 기록했다는 겁니다. 정말 놀라운 사실은요. 블랙록이 리플 ETF를 출시하려고 한다는 뉴스가 나오는 이유 또한 블랙록의 비호를 받고 있는 온도코인이 리플 레저 토큰화 펀드에 투입되기 때문입니다. 즉 지금 화제가 되고 있는 리플 ETF도 결국 블랙록의 RWA 비들 펀드의 계획 속에 있다는 것이고요. 그럼 이제 정답이 보이시죠? 맞습니다. 이제부터는 현직 미국 quant trader들과 뉴욕 헤지펀드 이사진들이 몰래 담고 있는 블랙록 비들 펀드에 추가될 코인 종목들을 미리 선점하셔야 합니다. 이 연관성만 잘 추적하면 앞으로 어떤 종목이 오르는지 찾는 것은 정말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이 종목은 6개월에 걸쳐 분석한 끝에 찾아낸 비밀스러운 종목인데요. 온도코인과 리플보다도 더 큰 폭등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 블랙록의 토큰화 프로젝트 비들 펀드의 가장 큰 비중으로 편입될 코인이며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의 장남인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가 온도 파이낸스가 주최한 RWA 행사에 참석하며 함께 개발에 투자를 시작한 코인이라는 점에서 더욱 주목할 만합니다. 게다가 블랙록의 RWA 펀드 기획 문서를 살펴보면 이 종목이 내부 문서에서조차 암호 이름 프로젝트 X로만 불리는 계획에 포함된 숨은 종목이라는 겁니다. 실물자산 토큰화 RWA의 1순위라 봐도 과언이 아니고요. 현재까지도 이미 블랙록 포함해서 12개의 헤지펀드와 4개의 글로벌 은행이 콜드 월렛 담보 계약을 맺어 대규모 기관 자금 또한 대기 중입니다. 현재 이 코인의 가격 0.22달러, 우리 돈 약 300원에 불과합니다. 뉴욕 분석가들이 최소 6개월 목표가 3만원, 초강세 단계에 돌입하면 무려 10만원까지 뛴다고 하는데 30만원 넣으면 6개월 뒤에 2억 4천만원, 상승장이 돌입하면 거의 10억 원에 가까운 숫자가 찍히는 셈이죠. 제가 종목의 이름을 가려놓긴 했지만 이건 제가 일부러 정보를 감추는 게 아닙니다. 최근 제가 유튜브에서 공개한 정보를 몰래 유료로 판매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제보를 받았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영상 내에서는 제가 직접적인 종목 공개는 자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유료 판매 업자들을 가려내기 위해서 오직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께만 선정해서 정보를 드리고 있는데요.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조회수 옆에 작게 표시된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100% 무료 정보 혜택 받기 링크가 보이실 텐데요. 해당 링크를 눌러주신 후 간단한 설문지에 응답해 주시고 아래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남겨주신 연락처로 최대한 빠르게 정보를 공유해드리는 중이고요. 혹시 컴퓨터로 시청 중이신 분들은 영상 아래쪽에도 파란색으로 100% 무료 정보 혜택 받기라는 링크가 보이실 거예요. 클릭하신 뒤 마찬가지로 응답란을 완성해 주시면 응답해 주신 구독자분들께만 적어주신 연락처로 빠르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절대로 한 번에 큰 돈 투자하지 마시고요. 한 끼 식사, 커피 한 잔 정도의 금액 단돈 5,000원에서 10,000원 정도만 투자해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일단 블랙록의 프로젝트가 시작이 되면 사전 판매 물량이 300만 개 정도로 한정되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빨리 담아두시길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참고로 절대 금전 요구 없이 무료로 정보를 공개해드릴 예정이고요. 그저 채널을 키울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면 충분합니다. 혹시라도 저를 사칭해 돈을 요구하는 사람이 있다면 즉시 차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블랙록이 지휘봉을 들고 트럼프가 규제의 빗장을 풀고 미 정부가 실물 자산을 블록체인으로 옮기는 급류를 터뜨리는 지금, 이 세 가지 조건이 정확하게 겹치는 좌표는 바로 토큰화 프로젝트 RWA 하나뿐입니다. 30만 원으로 9억 원을 노릴 수 있는 마지막 기회, 그 문이 닫히기 전에 여러분들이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도 오늘처럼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